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화를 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나도 괜찮습니다. 내가 정화를 했다면 나도 내 주변도 모두 괜찮아질 것입니다. 오늘의 카드입니다. 오늘의 방송을 위한 조언은 정화하고 있다면 다 괜찮습니다. 였어요. 진짜 그래요. 우리가 엄마들이 자식 걱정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부모님이 한 자식 걱정이 자식의 앞날을 제일 망쳐요. 내가 그 걱정을 하면 사랑이 느껴질 것 같죠. 그 사람한테. 근데 그 걱정에 그 불안의 에너지가 전달되기 때문에 자식도 아, 부모가 나를 못 믿는구나. 나를 그 불안을 느껴요. 그래서 그 불안이 자식이 자기가 가야 하는 길을 막는 거죠. 적절한 길을 부모가 막게 되는 거죠. 참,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, 물론 내가 나를 위해서 가장 해줄 수 있는 것도 정화이지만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가장 잘해줄 수 있는 것도 역시 정화입니다. 가족에 대해서 걱정이 더 이상 들지 않을 때까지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정화를 해주는 것이 가장 좋아요. 서로에게. 우리는 주고받거든요. 서로 기억을. <clears throat> 그래서 누구든 부모님이든 자식이든 배우자든 걱정하지 말고 그 걱정하는 마음이 생기면 즉시 놓아주는 것이 최고입니다. 오늘의 주제가 정화를 하고 있으면 무엇이든 괜찮습니다잖아요. 근데 오늘은 어떤 정화를 같이 할 거냐면 내가 제일 걱정하는 사람, 내가 제일 걱정하는 사람에 대해서 정화를 할 거예요. 누군지 저한테 안 말해도 돼요. 내 안에 어떤 기억이 누구누구를 걱정하게 하는지 찾아주겠니? 이런 걸로 정화를 할 거예요. 아시겠죠? 내가 아무리 사랑하는 자식이어도 내가 그 사람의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없어요. 대신 살아줄 수도 없고.
그 사람의 우리는 아마쿠아 같은 사랑을 해야 되는 거지. 걔가 어떤 걸 해도 불안, 막 넘어질 것 같아도 막 달려가서 이렇게 해주는 엄마의 사랑이 아니라 아마쿠아는 아빠의 사랑이잖아요. 제가 언젠가는 잘 일어날 거다라고 믿으면서 그냥 터치 안 하고 지켜보는. 자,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하호흡 먼저 하고 할게요. 자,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팔찌 있으신 분들은 팔찌나 염주 이렇게 손에 들고 하시면 좋아요. Pendulum custom 하신 분들은 그런 거 하셔도 되고. 솔직히 염주 어디 갔어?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들이마시고 멈췄다가 내쉬세요. 다시 멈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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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안하게 호흡하셔도 됩니다. 자, 우니피리아, 지금부터 내가 정화를 할 건데 도와줄 수 있겠니? 우니피리아, 내 안에 어떤 기억이 누구누구에 대해서 걱정하게 하는지 찾아주겠니?
기억을 다 찾은 느낌이 들면 우니피리야, 이 기억을 아마쿠아와 신성에게 보내면 기억을 빛으로 변환해서 영광으로 내려주실 거야. 이 기억들을 보낼 수 있겠니? 보낼 수 있다고 하면 어떤 정화 도구를 쓸까 물어보세요. 저는 어떤 정화 도구를 쓸 거냐면 그 사람을, 내가 지금 걱정이 되는 그 사람을 무지개 색깔 빛으로 차례차례 씻어줄 거예요. 빨간색, 주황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란색, 남색, 보라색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우니피리가 원하는 정화 도구를 써서 정화를 해주세요. 정화를 다 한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정화가 다 되었니? 라고 묻고, 정화가 다 되었다고 하면 정화를 도와줘서 고마워, 사랑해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